언니, 저거 좀비 아니야? 어떡해, 언니? 어떡해.
띠리리리. 알려드립니다. 현재 살아남은 생존자들은 캠핑장으로 모여주시길 바랍니다. 띠리리리.
생존자들, 언니. 생존자들이 캠핑장으로? 아니, 왜 하필 캠핑장이지? 뭐 학교 이런 데 아니고, 어, 어? 오빠? 오빠? 으아!
시끄러워, 혜연아. 좀 조용히 해봐. 너 간첩 가고 싶니? 응, 응? 쓰러졌나?
콩, 빨리 들어가세요. 위험합니다.
아, 아, 네.
이제 이 좀비 좀 처리해볼까? 언니, 언니, 드디어 살았다. 캠핑장에 좀비 없지? 어, 따뜻해, 따뜻해. 배고파. 어, 마시멜로다. 먹어야지. 구워야지.
아이고, 진짜. 혜연이 좋아? 사니까 좋겠지? 혜연이 좋아, 지금?
응, 다행히 너무 좋아. <laughs>
아, 그렇구나. 언니도 혜연이 행복하니까 좋다. 다행히 좀비 바이러스는 조금 낮아지면 좋겠는데. 어? 어? 혜연아, 너, 너 마시멜로 불타잖아. 야, 너 버려, 빨리. 그거 버려, 빨리. 어, 거기 버려. 어, 버려, 버려. 빨리 버려, 버려, 버려. 버려.
아, 언니, 근데 우리 자는 공간 어디야? 나 너무 졸려. 언니, 오늘 수고했어. 우리 혜연이도 수고했다, 야. 히. 음, 잘 잤다. 언니 잘 잤. 응? 언니, 언니 어디 갔어? 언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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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언니. 설마 나 빼고 또 마시멜로 먹고 있... 아, 어디 갔지? 언니, 아, 마트 갔나? 마트에서 음식 사오나? 가봐야지. 좀비 한타님 왜 여기? 어? 이 집 나 처음 보는데? 원래 있었나? 들어가야지.
뭐야, 이, 자, 이 아저씨. 우와, 이런 데도 있었구나. 물건 완전 많이 파네. 와, <gasps> 청계천 순수 유모차. 어? 뭐야, 왜 못 들어? 어? 어? 이거 뭐야? 어? 가볼까? <gasps> 무슨, 어? 이 사람들 낯이 익은데. <gasps> 엄마, 아빠? 엄마, 아빠가 왜 여기? 엄마, 아빠는 분명 돌아가셨다고 했는데? 엄마, 아빠! 아, 보고 싶었어요. 습, 자지 말고 따라와요. 빨리, 빨리, 빨리. 따라오세요. 자, 나갑시다. 이게 무슨 일인지 빨리 얘기해주세요.